어둠속으로 사라진거인. 엉덩이 탐정 사무소가 있는 건물 일 층의 행운고양이 찻집은 찻집 주인과 그의 딸 방울이가 함께 꾸려나가고 있는 곳이에요. 찻집 주인이 직접 만드는 고구마 파이는 맛이 아주 일품이라 아이큐 천백사의 추리천재 엉덩이 탐정도 사건 의뢰가 없을 때면 고구마 파이를 먹으러 찻집에 들르곤 해요. 어서 오세요, 엉덩이 탐정님. 늘 먹는 메뉴를 주세요. 찻집 주인은 홍차와 크림소다를 만들며 말했어요. 들으셨어요? 요새 기묘한 도둑이 나타난대요. 기묘한 도둑이라니 무슨 말씀이세요? 하고 브라운이 물었어요. 놀라지 마세요. 그때 방울이가 카운터 탁자에 홍차와 크림소다를 놓으며 재빨리 말했어요. 글쎄, 도둑은 거인이래요. 브라운이 되물었어요. 네? 방울씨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거인이라고 들은 것 같은데. 맞아요. 거인 키가 한 오 미터는 된다는데요. 네? 오 미터라고요? 브라운은 놀라움과 두려움으로 얼굴이 불그락 푸르락 했어요. 엉덩이 탐정이 말했어요. 음, 정말로 그렇게 큰 거인이 범인이라면 온 동네가 혼란에 빠졌겠군요. 경찰은 아직 범인의 신상 정보를 공개하지 않았나 보죠? 아, 마침 저쪽에 앉아 계신 분도 피해를 입었대요. 괜찮으시다면 잠깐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말을 마친 찻집 주인은 엉덩이 탐정에게 손님 꿀순이를 소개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꿀순이라고 해요. 안녕하세요, 꿀순씨. 저는 엉덩이 탐정입니다. 음, 그럼 피해를 입은 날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야기해 주시겠습니까? 네, 요즘 밤이었어요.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눈앞에 아주 큰 거인이 나타났어요. 거인이 그 번쩍이는 물건 두고 가라! 하고 말하면서 제가 끼고 있던 반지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전 놀라서 얼른 반지를 빼주고 달아났어요. 꿀순이는 그때를 떠올리며 몸을 부르르 떨었어요. 그리고 슬쩍 돌아보니 거인은 이미 사라지고 없었어요. 그렇게 큰 거인이 마치 연기처럼 사라졌다고요. 거인이 나타난다고 생각하니 이제 무서워서 더는 밤길을 다닐 수가 없어요.
음, 냄새가 나는군. 저한테 맡겨주십시오. 거인을 찾아내서 우리 동네의 평화를 되찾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피해를 입은 친구를 몇 명 더 알고 있어요. 음, 정보는 많으면 많을수록 사건 해결에 도움이 되지요. 그럼 친구분들에게 행운의 고양이 찻집으로 와달라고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그럼 피해자들을 찾아보도록 하죠. 음, 여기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분, 늦었지만 거인에게 피해를 입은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언제 어디서 무엇을 빼앗겼는지를 말씀해 주세요. 이일날이었어요. 늦은 밤 회색 길에서였죠. 지난번 이야기한 대로 저는 반지를 빼앗겼어요. 저는 구일날 밤이네요. 보라길에서 거인을 만났어요. 귀걸이를 빼앗겼다고요. 전 십사일날, 십삼일날 고요길에서 목걸이를 빼앗겼어요. 밤이라 너무 무서웠어요. 저는 오일날 밤에 눅눅길에서 거인을 만나는 바람에 브로치를 빼앗겼어요. 그렇군요. 과연 시간은 모두 밤이로군요. 날짜와 장소는 제각각이고요. 휴, 이래서는 도저히 거인을 찾을 수 없어요. 게다가 거인은 연기처럼 사라진다고요. 엉덩이 탐정이 말했어요. 음, 브라운 초조해하지 말게. 이 피해자분들의 증언을 낱낱이 조사하다 보면 거인이 어떤 조건에서 나타나는지 알아낼 수 있을 거야. 엉덩이 탐정은 윗옷주머니에서 수첩을 꺼내며 말을 이었어요. 먼저 언제부터 조사해 보도록 하지요? 자, 피해자들이 거인을 만난 날에 동그라미 표를 해봅시다. 무언가 짚이는 바가 없나요? 음, 그래요. 모두 날씨가 흐린 날이로군요. 엉덩이 탐정님, 그럼 거인은 흐린 날 밤에 나타난다는 말이네요? 그렇지. 거인이 왜 흐린 날에만 나타나는지 짐작가는 데가 있지만 일단은 다음 어디서로 넘어가도록 하지. 여러분, 여기 사건 현장 사진이 있습니다. 이제 거인이 여러분을 습격한 길을 조사해 보도록 하지요. 무엇인가 눈에 띄는 것은 없습니까? 음, 그래요. 길마다 각각 가로등이 있는데 모두 불이 꺼져 있어요.
어? 정말이네요. 그렇다면 거인은 흐린 날 밤 가로등 불이 꺼져 있는 길에만 나타난다는 거네요? 하고 브라운이 말했어요. 찻집 주인은 경찰이 순찰을 도니까 같은 길에는 두 번 다시 나타나지 않을 테고 다음번에는 거인이 어느 길에 나타날지 모르겠군요. 라고 말했지요. 그럼 마지막으로 무엇을 빼앗겼는지에 대해 알아봅시다. 하고 엉덩이 탐정이 말했어요. 음, 여러분이 빼앗긴 물건에 대해서 더 자세히 들려주십시오. 무엇인가 마음에 걸리는 점이 있으신가요? 전 이 반지, 저는 요 귀걸이, 전 이렇게 생긴 목걸이, 음, 이건 귀한 브로치예요. 음, 그래요. 빼앗긴 액세서리에는 모두 금색 별 모양 표시가 있군요. 방울이가 말했어요. 그 금색 별 모양 표시는 틀림없이 주얼리 보석이라는 가게의 마크예요. 요즘 그 가게 액세서리가 엄청 인기가 좋거든요. 꿀순이도 말했어요. 맞아요. 저도 얼마 전에 주얼리 보석에서 그 반지를 샀어요. 아하, 그렇다면 거인이 나타나는 조건은 흐린 날 밤 가로등 불이 꺼진 길, 주얼리 보석의 액세서리를 가진 사람이라는 것이네요. 음, 말 그대로야. 흐린 날 밤 가로등 불이 꺼진 길에서 주얼리 보석의 액세서리를 차고 있으면 거인이 나타날지도 모르겠군. 이제 알아냈으니까 빨리 거인을 유인하러 가요. 음, 나도 그러고 싶기는 한데 한 가지 문제가 있네. 가장 중요한 조건이 빠졌거든. 브라운이 물었어요. 그게 대체 무슨 조건인데요? 피해자들은 모두 숙녀야. 거인을 찾는 길에, 찾는 일에 숙녀분의 협력이 없으면 곤란하지. 하지만 숙녀를 끌어들이기에는. 저한테 맡겨주세요. 그런 일에는 제가 딱 어울려요. 거인이 나타나면 꽉 붙잡아둘 테니까요. 방울이는 주먹을 휙휙 뻗었어요. 방울씨 고맙습니다. 하지만 부디 억지로 나서지는 마세요. 엉덩이 탐정은 창밖을 내다보며 말했어요. 오늘 밤은 날씨가 흐릴, 흐릴 것 같군요. 음, 거인이 나타날 것 같은 냄새가 나는데. 방울이는 주얼리 보석에서 액세서리를 사고 밖으로 나왔어요. 저쪽 길이라고 했지? 방울이는 중얼거리며 엉덩이 탐정이 지시한 대로 가로등 불이 꺼진 길로 접어들었어요. 뒷길은 사방이 어두컴컴하고 쥐죽은 듯 고요해서, 고요해서 사람은커녕 쥐새끼 한 마리 보이지 않았어요. 방울이가 거인 녀석 올 테면 와봐! 하고 외친 그때 방울이 앞에 몸을 집어삼킬 듯한 거대하고 시커먼 그림자가 드리웠어요.
꺄! 나왔다! 비명을 지른 사람은 다름 아닌 브라운이었어요. 비명소리에 무엇인가 낌새를 눈치챈 거인이 슬금슬금 도망치기 시작했어요. 흠, 들켜버렸군, 브라운. 거인을 쫓아가자. 거인은 다급히 옆길로 달아났어요. 엉덩이 탐정과 브라운도 거인을 뒤따라갔어요. 모퉁이를 돌자 거인은 연기처럼 사라지고 없었어요. 게다가 앞은 막다른 골목이었어요. 엉덩이 탐정님, 이제 그만하시는 게 어때요? 우리가 어떻게 저런 괴물을 잡을 수 있겠어요? 엉덩이 탐정은 브라운의 말에 개의치 않고 계속 주변을 살폈어요. 여기를 보세요. 이 정도 구멍이라면 충분히 빠져나갈 수 있겠군요. 흠, 방우 씨는 행운 고양이 찻집으로 돌아가서 경찰에 신고해주세요. 맡겨주세요. 조심하시고요. 엉덩이 탐정과 브라운은 벽에 난 구멍으로 들어갔어요. 구멍을 빠져나오자 좁고 어둡고 축축한 길이 이어져 있었어요. 바닥에는 발자국이 두 종류가 있었어요. 게다가 두 갈래로 갈라져서 각각 다른 쪽을 향하고 있었어요. 브라운은 놀라서 소리쳤어요. 거인 발자국이 둘이라니! 음, 그렇군. 둘 다 거인의 발자국이야. 하고 엉덩이 탐정이 말했어요. 설마 거인이 두 명으로 분리된 건가요? 브라운은 거인이 분리되는 모습을 머릿속으로 상상해보고는 몸서리를 쳤어요. 자, 우리도 어서 둘로 갈라져서 거인을 추격해보도록 하지. 추격해볼까요? 슝, 슝, 이렇게, 이렇게. 브라운 탈출. 엉덩이 탐정은 이렇게, 이렇게 가볼까요? 아, 막혀있는데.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어, 막혔다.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 어, 이쪽도 막혔네. 그러면 여기서 다시 이렇게 와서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가면 탈출! <clears throat> 드디어 빠져나왔다. 말을 마친 브라운이 뒤를 돌아보자 엉덩이 탐정도 좁은 길에서 겨우겨우 나오고 있었어요. 녀석들은 여기서 만난 것이로군. 바로 그때였어요. 저 멀리 머리 위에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집요한 녀석들. 눈앞에 엄청나게 큰 거인이 나타났어요.
거인이 거대한 손을 휙 하고 휘둘러서 벽에 세워져 있던 목재들을 와르르 넘어뜨렸어요. 그러자 엉덩이 탐정이 가던 길 앞이 가로막혀 버렸어요. 혼자 덩그러니 남아 거인과 마주한 브라운은 무서워서 덜덜 떨었어요. 침착해야 해, 브라운. 저 거인의 몸집 크기는 다 가짜야. 덩치 작은 자네도 충분히 해칠 수 있어. 발밑을 노리면 된다고. 브라운은 엉덩이 탐정이 말한 대로 무작정 거인의 발쪽으로 돌진했어요. 거인의 몸에서 남자 두 명이 나타났어요. 으악! 넘어진다! 브라운은 깜짝 놀라 그 자리에 우뚝 서버렸어요. 그 틈을 타 남자들이 달아났어요. 음, 역시 범인은 이인조였군. 그래서 발자국이 두 종류였던 거야, 브라운. 저 남자들을 쫓아가게. 나는 빠져나가는 길을 찾아보도록 하지. 그제야 정신이 돌아온 브라운은 사라진 남자들을 쫓아갔어요. 녀석들이 어디에 숨었지? 너희가 거인이지? 브라운은 기세 좋게 외쳤어요. 뭐라고? 대체 무슨 말이지? 어이 꼬마, 생트집은 잡지 말아주겠어? 하하, 생트집 잡지 말아달라고. 남자들은 능글맞게 웃었어요. 아까 내 눈으로 똑똑히 봤다고? 너희가 바로 거인이야. 뭐? 거인 같은 게 있을 리가. 꿈이라도 꾸셨나? 하하, 꿈꾸셨어. 꼭 꿈이라고? 브라운은 분해서 발을 동동 굴렀어요. 그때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렸어요. 음, 이곳에 노점을 벌인 것은 주얼리 보석에서 액세서리를 산 사람을 노리기 위해서였군. 갑자기 맨홀 뚜껑이 벌컥 열렸어요. 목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엉덩이 탐정이었어요. 돈이 있을 것 같은 사람을 쉽게 알아낼 속셈이었겠지요. 엉덩이 탐정이 계속 말했어요. 게다가 거인이 유난히 더 커 보이도록 달빛이 없는 흐린 밤에 어두운 길을 골라서 연약한 숙녀만 노리다니 용서할 수 없군요. 남자들은 여전히 희죽희죽 웃었어요. 뭐라고요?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는데. 하하, 모르겠는데? 브라운은 열이 올라 성을 내며 말했어요. 이 녀석들 자신들이 거인이라는 사실을 도무지 인정하지 않아요. 음, 그렇군. 엉덩이 탐정은 남자들이 팔고 있던 장난감 하나를 집어들었어요. 음, 마침 적당한 것이 있군요. 아이고, 손님 보는 눈이 있으시네. 소리가 기가 막혀요. 한번 불어보시랍니까? 음, 그렇다면 마음껏 실례 좀 하겠습니다. 푸이!
흠, 정말 소리가 멋지군요. 그럼 당신들이 훔친 액세서리는 돌-, 되돌려 받겠습니다. 엉덩이 탐정은 범인들을 견공 경찰서에 넘기고 행운 고양이 찻집으로 돌아와 말했어요. 방울씨, 험한 일을 부탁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신경 쓰지 마세요. 목걸이를 되찾았으니까 전 만족해요. 행운 고양이 찻집에 고구마 파이를 굽는 달콤한 냄새가 퍼졌어요. 엉덩이 탐정님, 이 고구마 파이는 감사의 뜻으로 제가 내는 겁니다. 역시 주인장이 직접 구워주시는 고구마 파이는 일품이네요.